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왜 이러는 걸까요?
자, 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참좋다입니다. 오늘도 어, 재밌는 갈치 낚시를 하러 거제도로 가는 길입니다. 예, 제가 갈치낚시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요즘 푹 빠져 있는데, 제가 원래 루어로만 했죠. 그 웜을 갖다가 끼우고 지그 헤드, 갈치 지그 헤드에다가 옆에 조사님들 보니까 뭐 꽁치도 그 바늘에다가 끼워서 하이브리드 조법, 어, 뭐 그렇게 하, 그렇게들 하시더라고. 근데 제가 그걸 해보니까 조금 치명적인 단점이 꽁치 그게 냄새가 엄청나게 심하죠. 손톱 사이에 들어가면 야, 격렬합니다. 다음날까지 냄새가 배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가지 재미있는 미끼를 한번 테스트도 해볼 겸, 예, 그리고 또 조금 이제 보관도 용이하고, 어, 그리고 이제 장착하기도 좀 쉬운 애들로 몇 가지 재밌는 걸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laughs> 자, 재미로 봐주시고요. 예, 낚시는 즐거워야 되니까 오늘도 함께 가시죠. Let's get it! 안녕. 맛있나? 욕망의 집어등. 사장님, 집어등 같이 캐, 캐도 될까요?
그, 그 가만히 있다고? 많이 있어요, 그게?
어머, 이 물에 빠졌구나.
네, 그래서 구했어요. 바, 바, 바구니로.
와, 뭐 어떡해. 춥다 춥다 지금. 어머, 복 받으실 겁니다. 와, 어떻게 하노?
따뜻해져라. 아!
테스트겸 요거 흔히 구하신 육포. 자, 이게 돼지고기, 돼지고기 뒷살이, 뒷다리살입니다. 이게 육백 그램에 삼천 원. 얼마 안 해. 육백 그램 삼천 원.
일반 꽁치, 염장 꽁치. 이것도 손쉽게 구할 수 있죠. 꿈틀이 오늘 많죠. 그리고 테냐 낚시 여러분들 많이 쓰는 거, 이게 섬나라에서 온 건데 키비나고, 뭐 우리나라 꽃멸치, 꽃멸치라고 하는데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종류를 해가지고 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사라, 사장님들이 많이 오셨는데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여기 사이에 끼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장 설레이는 첫 캐스팅. 정민이 형!
없어 이. 없어 이.
네, 여러분들 잘 쓰, 자주 쓰시는 거예요. 꽁치. 꽁치로 한번 해볼게요. 꽁치 이거 하, 손에 잡으면 비린내. 꽁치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이 끝에서 예, 이렇게 살짝 말고 등판으로 끼웠다가 이렇게 한 바퀴 돌려가지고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이렇게. 자, 꽁치 밑에 지금 바로 한 마리 왔습니다. 아, 빠졌나. 와, 한 마리 왔습니다. 시간이 너무 짧다. 예, 보조 미끼는 꽁치, 꽁치 잘 무네요. 자, 꽁치는 확인했고, 이번에는 예, 수입산 돼지고기 뒷다리살. <laughs> 잘 되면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꽁치보다는 이게 좀 수월하죠. 냄새도 덜하고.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큐브 모양으로 해가지고. 자, 돼지고기, 돼지고기도 지금 입질이 들어옵니다. 예, 돼지고기에도 지금 옆에 조사님 지금, 지금 웃고 난립니다. 돼지, 돼지고기인데 들어와요, 입질.
오, 크다.
자, 돼지고기, 와, 사이즈 괜찮죠?
네, 아,
야, 자, 공격 방파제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같이. 자, 이까 뭐 돼지고기. 자, 여러분 돼지고기 됩니다.
됩니다.
보셨죠? <laughs> 여러분 이번에는 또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뭐지? 이거 다 파, 폐장한 파는 겁니다. 육포. 육포로 한번 해볼게요. 육포.
하지 말라.
네, 육포. 육포 한번 해보겠습니다. 캐스팅. 자, 이번엔 테냐 할 때 여기 선생에서 많이 쓰는 거죠. 키비나고. 예, 요거 한번 해볼게요. 요건 테냐 채비가 없으니까 그냥 요걸 한번 밑에다가 조금만 잘라가지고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하지 말라.
돼지고기.
자, 맞죠? 아, 딱. 역시 돼지고기 바꾸니까 또 한 마리 왔습니다. <laughs>
지금부터 돼지고기 peeling time. Let's get it.
어, 잘 좋네요. 돼지... 와, 됐다, 됐다. 자, 채비 다시 했고요. 캐스팅. 아, 비 온다. 자, 이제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재밌는 테스트 결과는, 자, 순위가 꿈틀이하고 이 육포는 제외. 입질은 있습니다. 근데 입질은 있는데 요건 안 쓰시는 게 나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키비나고 이거는 테냐, 테냐 요거는 너무 흐물흐물거려서 테냐 그 전용 바늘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입질 별로였고, 자, 대망의 꽁치와 우리 많이 쓴 꽁치와, 자, 돼지고기. 자, 과연 일 등은, 자, 이 결과는 다분히 제 개인적인 테스트입니다. 이거는 어, 다른 분들은 자신의 뭐 낚시의 역량이나 기술에 따라 분명히 차이가 있을 겁니다. 어, 저한테 일 등은 일단 돼지고기였습니다. 예, 돼지고기. 이 등 꽁치. 돼지고기의 입질이 꽁치보다 더 많이 왔어요. 예, 더 많이 왔고, 그리고 꽁치 같은 경우에는 바늘에 넣고 캐스팅해서 던지면 한 두 번 하면 이렇게 흐물흐물해져 가지고 채비를 또 교환을 자주 해야 되죠. 하지만 돼지고기 같은 경우에는 몇 번, 예, 몇 번 던져도 괜찮습니다. 예. 아, 저도 오늘 이 테스트를 처음 해봤는데, 어, 요런 결과가 나오네요. 예, 다음에 일단 집에 있는 제가 좀 저기 일단 집에 제가 사놓은 꽁치는 선상이나 이런 데 가서 쓰고요. 아이 많은데 어쩌지. 음. 그 다음에 요 돼지고기는 앞으로 이제 자주 자주 활용하는 걸로. 어, 여러분도 요거 한번 써보십시오. 괜찮아요. 요게 아까 얼마라 했죠 제가? 이게 육백 그램에 삼천 원인가 그럴 거야. 예. 육백 그램 너무 많고 한 삼백 그램 해가지고 쓰시면 괜찮아요. 삼백 그램 해봤자 얼마입니까? 천오백 원? 아, 좋죠. 꽁치보다 훨씬 싸잖아. 예. 돼지고기 강추. 자, 오늘도 예, 바닷바람 쐬면서 야, 잘 쉬다 갑니다. 그럼 전 이만 I'll be back.
Guten Abend, gute Nacht, mit Rosen bedeckt.